네, 오늘은 고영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우리 이제 중요한 자리 앞뒀으니까 이 응원하는 차원에서 댓글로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그래서 남겨주시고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체크도 좀 하고 그 다음에 뭐 이슈적인 부분들도 좀 한번 보면서 기술적인 부분 같이 체크해 볼게요. 뭐 우선 이슈 얘기는 AI 투자 확대에 대한 서버향 수요 증가. 어쨌든 이 업종 자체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쪽에서 AI 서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미국에서요, 우선. 그러다 보니까 회사 매출도 당연히 수요가 많아지면 당연히 이 매출도 급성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특히나 3분기 매출이 30%, 그리고 영업이익은 거의 6배나 증가를 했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주식은 아무리 그래도요, 이 재무가 바탕이 돼야 되고 기업이 잘 굴러가야 돼요. 그런 것들이 반영되는 게 당연한 거야. 이 주가가. 여러분들이 가끔 잊고 있는 게 있어요. 이게 그냥 가격 따로 회사 따로 이렇게 어느 순간부터 생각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당연히 기업이 잘 나가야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될 수 있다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시장이 선반영하면서 종목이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AI smart factory 소프트웨어도 굉장히 잘 팔리고 있고요. 그리고 뭐 뇌수술 의료 로봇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글로벌 병원들이 도입하려고 줄을 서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도 기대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게 되면서 지금 현 상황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로 흘러가고 있다. 그리고 AI 쪽은 어차피 성장하는 테마고 앞으로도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업종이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반영되고 있구나 보시면 됩니다. 이슈 얘기는 좀 짧게 갈게요. 뭐 물론 이 너무 길어지면은 더 해드릴 수 있는데 또 너무 길어지면 여러분들 재미없기 때문에 지루해져서 나가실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끊을 거고, 그리고 사실 유튜브는 공식적인 것만 다루기 때문에 조금 비공식적인 것들에 대한 건 유튜브에서 다루기가 좀 그래서 이렇게 알림방에다가 상세하게 이 남겨드릴 수 있는 것들은 아주 상세하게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요거 설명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기술적인 거 이제 여기 앞두고 있거든요. 넘어가기만 하면 게임 세트이긴 합니다. 요 자리는 넘어가기만 하면. 근데 지금 요 자리가 이 좀 특이한 지점이 딱 두 가지예요. 크게 봤었을 때 우선 패턴이 삼중바닥형 패턴이다. 이 삼중바닥형 패턴은 나왔다 하면 보통 급등으로 잘 가는 패턴입니다. 이런 패턴들은. 왜? 희소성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삼중바닥형 패턴 자주 본 적 있어요? 기껏 해봐야 이중바닥은 잘 나와요. 근데 삼중바닥은 진짜 안 나온다. 그러니까 뭐 물론 이게 맞는 비유는 요즘은 아닌 것 같아요. 요즘 뭐 다이아몬드보다 요즘 뭐 금값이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서 뭐 맞는 비유는 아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 뭐 이 사람들이 금도 좋아하지만 여러분들 막 결혼하는데 다이아 반지 주면 더 좋아하잖아요. 금 반지 주는 것도 좋지만 다이아 반지 주면 더 좋아하잖아. 맞잖아요. 이거 왜 그래?
다이아가 금보다 더 희소하다라고 느끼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중바닥은 금이야, 좋다 이거예요. 근데 삼중바닥으로 프로포즈한다. 그러면 완전히 그냥 다이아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너무 훨씬 좋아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희소성이 있는 패턴이라서 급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패턴이고, 무엇보다 거래량도 두 번째 특이한 점, 거래량이 굉장히 커지기 시작했는데 이 지점에서 이 매물 자리 건드리면서 계속 이렇게 커지고 있는 걸 봤었을 때 뭔가 특이한 지점들, 변화 지점들이 좀 생기겠구나 예상을 좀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 자리만 넘어가면 이 삼중바닥형 패턴의 완성이라 하면 결국에는 요 중요한 자리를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 한번 지금 건드리면서 반응은 좀 봤거든요. 확실히 제끼기만 하면 대폭발로 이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아직 매물이 아예 없는 정도 수준은 아니긴 하거든요. 좀 줄어들긴 했어요. 직전보다는 좀 줄어들긴 했지만 아예 없는 수준은 아니라서 뭐 물론 바로 가주는 게 제일 좋아. 근데 바로 가려면 아싸리 거래량을 썼기 때문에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면서 미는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지면 바로 가는 게 가능합니다. 근데 보통 이런 경우는 그렇게 자주 안 나와요. 왜? 이 투자가 결국엔 우리가 까놓고 얘기하면은 돈 놓고 돈 먹기 싸움이잖아요. 내가 내 돈 써가지고 할 거면 뭐하러 투자를 해? 맞죠? 그렇기 때문에 잘 선택 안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돈을 써가면서 올리는, 그러니까 힘으로 돈으로 찍어 누르는 방식이거든요. 이런 방식으로는 보통은 잘 안 가요. 물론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눌러줬다가 요렇게 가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왜? 힘을 썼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에너지 충전해주고 가는 경우들이 좀 더 많긴 하다. 그래서 눌림목은 한번 거치고 갈 수 있다는 건 기억을 하시고, 어쨌든 눌렀다 가든 바로 가든 여기만 안 뚫리면 됩니다. 마지막 저점 자리 여기만 안 뚫리는 선에서 어떻게든 반등 쳐서 가든 바로 가든 돌파까지만 종가로 얘기하는 거예요. 나와줄 수 있다라 그러면 요거 파동 그대로 끌어올리게 되면서 이 파동이 결국에 신고가 그냥 넘어갈 거거든요. 이거 삼중바닥형 패턴이기 때문에 넘겨줄 수만 있다라 그러면, 그래서 넘겨만 줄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게 어려워서 그렇지 만들어만 지면 굉장히 큰 사이즈의 상승이 좀 나와주게 되면서 저는 거의 한 9만원, 10만원까지도 가능성 열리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9만원 너무 높게 잡았고요. 지금 여기 7,500원부터 2만원대짜리 3배짜리 파동이었기 때문에 한 25,000원 기준 3배 잡으면 한 75,000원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75,000원 정도까지를 다음 목표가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판단합니다. 요 정도 사이즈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정도 잡고 요 눌림목 혹시 나왔다가 반등 나오는 이런 시점도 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뭐 타점 나오는 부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목표 구간들 도달하는 순간들이나 아니면 좀 특이한 지점들 발생하고 아까 전에 못 다뤘던 얘기들은 이렇게 알림방에서 같이 공유드리면서 가고 있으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림방도 같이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도 많은 거 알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하도 많이 되신 것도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이 제가 해드리는 요 알림방이 뭐가 다른지 확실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익절뿐만이 아니라 손절도 실시간으로 대응합니다. 그래서 손절도 보면은 다 올려드려. 이게 왜 중요한지 설명을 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할 건 정리하고 익절할 건 익절하고 당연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밑에 내려보셔도 다 그렇습니다. 뭐 그래서 정리할 거 있으면 정리하고 익절할 거 있으면 익절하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수익이라는 게 결국엔 어차피 여러분들 목적 수익이잖아요. 수익이 절대 무한 익절만 있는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당연히 익절과 손절이 번갈아 가고 이게 여기서 손익비가 맞아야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근데 다른 방들은 다들 어떻게 하느냐? 손절 안 합니다. 아니고 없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뭐 알게 모르게 지워버려요. 그리고 익절한 것만 나 잘했죠? 이렇게 합니다. 이게 뭔 의미가 있냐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짧게 이거 할 생각도 아니고 계속 롱런 하면서 제가 맨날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롱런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결국 여러분들이 만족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이걸 안 하면 여러분들이 만족을 하고 이걸 롱런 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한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허무맹랑한 수익 해준다 뭐 이런 말 절대 안 합니다. 대신 확실하게 케어해드립니다. 익절과 손절 번갈아 가면서 이 속에서 손절은 짧게, 익절은 크게, 손익비 맞춰서 하나하나 이 대응하고 손절 사인도 다 내보내드리기 때문에 이게 다른 방과 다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응도 안 되는 보여주기식 이런 단타 절대 안 합니다. 여러분들 이 단타를 올려드려봤자 이게 보기에만 화려해 보이지 막상 먹는 거 뭐 2% 뛰기 3% 뛰기 다들 이거 가지고 막 엄청난 일 막 일어난 것처럼 막 과장해서 얘기하는데 어차피 여러분들 들어가지도 못하는, 하루에도 막 호가 순간적으로 1초에 호가 막 미친 듯이 움직이는 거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가실 건데 올려드리면 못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확실하게 스윙으로 가져가서 천천히 좀 가더라도 뭐 1초 2초 만에 이렇게 상승 나오는 게 아니라 뭐 짧게는 하루에서 뭐 길게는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보면서 천천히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진행되죠. 한국BNC 같은 경우에도 11월 27일 날 올려드렸는데 이런 식이죠. 그 다음에 20 어디 갔나요? 뭐, 예. 여기 있네요. 28일 날 이렇게 하루 있다가 또 익절 타이밍 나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윙으로 천천히 올려드릴 수 있는 것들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는 보여주기식 매매 제가 제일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끝까지 여러분들 제가 하나하나 케어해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차피 여러분들도 파트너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하도 많은 곳에 되어서 지금 불신이 가득하신 건 알겠는데 그래도 저는 그 속에서 여러분들 떳떳하게, 여러분들이 어쨌든 장이 안 좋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아, 이럴 때는 장이 안 좋아서 매매를 쉬는 게 낫겠다. 혹은 이런 것들 손절 진행하겠다. 그냥 떳떳하게 바로바로 말씀드리고, 대신 장이 정상적이고 일반적인 장에서 수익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것들은 끝까지 케어하면서 수익도 드리고 이렇게 진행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도 가져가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또 특히나 제가 조회수 많이 나오는 종목들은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이 상세하게 브리핑도 드리고 유튜브에서 길게 영상을 찍게 되면 여러분 지루해서 못 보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미리 다 남겨드리고 가격선들도 다 체크해드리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같이 하나하나 들어오셔서 우리 좋은 파트너가 좀 돼가지고 앞으로도 롱런 하자라는 마음으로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저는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